진리대로 생각하라, 생각대로 마음하라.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자란다, 자른다 입니다. What? 무엇일까요? 우리는 부자들을 보며 아, 돈을 그 정도 벌었으면 됐지. 뭘 더 벌려고 하지? 죽을 때까지 돈 벌 생각만 하는구나. 유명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를 보며 그 정도 유명세 타고 수입도 보장됐는데 왜 우울증에 걸리고 마약을 하지? 언론이나 인사청문회 등에서 밝혀지는 정치인, 국회의원들의 여러 부당한 행태들을 접하면서 그 정도 지위와 명예면 족하지 왜 굳이 그렇게 범법적인 행동까지 해야만 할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. Why? 왜 그럴까요? 쉴 새 없이 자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 돈은 아무리 빨리 들어오고 많이 들어와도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런데 사람의 욕심은 돈이 벌리는 타이밍에도 안 벌리는 타이밍에도 계속 끊임없이 쉴 새 없이 자랍니다. 일반적으로 일을 하면 돈이 들어오고 쉬면 돈이 안 들어오죠. 그러나 일할 때뿐 아니라 집에 와서 쉴 때도 먹을 때도 잘 때도 돈 욕심은 계속 자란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에 돈이 쌓이는 속도보다 욕심이 쌓이는 속도가 빠르고 그 욕심이 커지는 속도는 돈을 아무리 빨리 많이 벌어도 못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. 오 층짜리 건물을 짓고 있을 때 내 욕심은 이미 또 다른 십 층짜리 건물을 벌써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돈을 벌수록 마음은 점점 더 궁핍해집니다. 돈을 많이 벌수록 더 돈의 노예가 되고 돈으로부터 더 자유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. 명품 쇼핑의 경우도 그렇습니다. 명품이 없다가 하나를 선물 받으면 와, 감사하다, 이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명품을 모으기 시작하면 명품 두 개 생길 때 이미 네 개 가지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. 명품은 세 개인데 마음은 아홉 개, 욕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시도 때도 없이 자랍니다. 그래서 마음은 점점 더 궁핍해집니다. 교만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신이 성장하는 것보다 마음의 교만함이 더 빨리, 더 쉽게 쉴 새 없이 자라기 때문에 여차하면 교만함이 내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. 유명 연예인, 그 정도 유명하고 재력 가졌으면 됐을 텐데 굳이 마약을 하고 뭘 또 하려고 하는가. 문제는 그만큼 올라가는 동안 자신이 성공한 이상으로 마음은 훨씬 더 커져 있다는 것입니다. 프로그램 두 개 할 때 마음은 벌써 여덟 개에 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스로 만족감을 느낄 수 없고 계속 더 해야 하고 돌아서면 허탈합니다. 이걸로 다음 걸 해야지, 또 씨에프도 찍어야 하고 상도 받아야 하고 갈수록 그 마음은 더 커져서 전성기를 지나면 감당이 안 됩니다. 그러나 그때 마음을 비우기에는, 그 마음과 생각, 욕심을 잘라내기에는 그것은 이미 너무 커져서 비우고 자를 수 있는 능력도 없고 늘 키우는 데만 습관이 되어 있어 자르는 방법도 모릅니다.
How, 어떻게 할까요? 문제의 핵심은 끊임없이 잘라내야 하는 것을 끊임없이 키우고 있다는 것입니다. 암덩어리는 잘라내야 살 수 있습니다. 과수원에서도 꼭 가지치기를 합니다. 병들고 약한 가지는 잘라내고 남은 가지들이 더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말입니다. 우리의 폐부 깊숙이 잘라내야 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. 자신의 욕구, 분노하고 싸우고 싶은 마음을 잘라내는 훈련이 안 되어 있기에 가족끼리 죽이고 연인끼리 죽이고 동료끼리 죽이고 친구끼리 죽이는 사건이 계속 발생하는 것입니다. 잘라야 할 것을 자를 수 있는 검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. 살아간다는 것은 자른다는 것입니다. 살아가는 법을 가르친다는 것은 곧 자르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계속 자르라고 말씀하십니다. 외식하는 자와 같이 경문띠를 넓게 하고 옷수를 길게 하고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고 얼굴을 흉하게 하여 티내며 금식하고 이렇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들을 잘라내라고 말씀하십니다. 위선, 자랑의 욕망, 교만, 재물을 사랑하는 마음, 이기심, 음란, 죄에 빠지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고 가시가 되어 엉키고 쓴뿌리가 되어 생명을 해친다는 것을 가르치십니다. 바울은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는다고 거기까지 모든 것을 잘랐습니다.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거나 마귀가 틈탈 수 있는 것들은 늘 잘라냈습니다. 많은 사람이 온갖 욕망이 가득 차서 우울하다, 자살하고 싶다고 말합니다. 너무 싫은 자기 자신만 계속 보이면 그 자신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그것들을 결코 잘라낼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성령의 검으로 그것을 잘라낼 때 보이는 것이 있고 자라는 것이 있습니다. 담장 너머 넓은 세계가 보입니다. 끊임없이 잘라낼 때 자라야 할 것이 자랄 수 있습니다. 잘라내지 않으면 삼십 배, 육십 배, 백 배 열매를 제대로 맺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 매일같이 나쁜 것, 못된 것, 잘라내야 할 것을 잘라내야 합니다. 언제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며 아, 그때 좀 잘 살았어 추억할 수 있는 때는 부단히 잘라낸 시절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가 맺힌 시절이죠. 공부 좀 했다 하면 온갖 유혹 잘라내고 집중했을 때고, 운동선수도 운동에 전념했을 때, 오직 거기만 올인했을 때 진짜 맺고 싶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. 살아있다는 것은 자란다는 것이고 살아간다는 것은 자르는 것입니다. 당신이 지금 잘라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?